언제든 큰 거 한 방을 때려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. 이, 이, 이루수가 멋진 캐치를 보여줍니다. 윤도현의 슈퍼 캐치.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윤도현 선수의 오늘 수비가 굉장히 좀 궁금했거든요. 배트 끝에 맞았고 몸을 날리면서 윤도현이 멋진 캐치, 케이티의 선취점을 막아냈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윤도현 선수입니다. 좋은 수비 이후에 좋은 공격, 초구 중견수 앞에 안타를 때려내면서 최원준을 이 루에, 본인은 일 루 베이스를 밟습니다. 윤도현의 안타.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윤도현 선수 스프링 캠프에 합류했을 때 좀 소개를 시청자분들께 했... 아우, 다시 보시죠. 어, 맞는 순간 우선 발사각 자체도 너무 좋았고 어, 좌익수가 따라가긴 했습니다만 굳이 따라가지 않을 정도의 시원한 홈런이 나왔습니다. 이번에도 컨택이 이루어졌고 삼 루간을 꿰뚫습니다. 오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윤도현 선수인데요. 이렇게 한 명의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오늘 경기는 윤도현의 경기입니다. 기아타이거즈가 두 점 앞서 나갑니다.